신명기 십 장을 읽는 날인데요. 이 신명기 십 장의 내용에서는 역시 어, 과거의 사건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고하면서 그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할 것에 대하여 어, 계속적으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그들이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세워서 그 언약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이 언약을 체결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살폈던 것처럼 모세는 이제 호렙산 올라가서 사십 주야를 어, 그곳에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한 그런 법전을 받고 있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그들 곁에 빨리 오지 않는다 불안한 마음에 자신들의 애굽에서 익숙했던 금송아지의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 사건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결코 원하시는 하나님 섬김의 방식이 아니었던 것이죠. 사실 그 사건은 하나님과 세웠던 그 언약을 파기하는 사건에 이렇게 해당되는 그런 큰 범죄 행위였어요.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그 백성들이 그렇게 범죄한 그 광경을 봤을 때 모세도 그의 마음을 추스릴 수가 없을 만큼 그것에 크게 노를 발하는 그런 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다 진멸하고 내가 너를 와 함께 새로운 백성을 내가 세워서 그렇게 그들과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중재하면서 기도하죠. 하나님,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백성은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과 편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고 주의 기업이 아닙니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 백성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해달라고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어, 그런 하나님의 그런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다시 언약을 다시 세워주시게 되죠. 이제 그 사건에 대한 기록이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그 내용이 다시 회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 광야 새로운 세대를 향해서 옛적에 언약을 세우자마자 그 언약을 파기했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또다시 그들에게 언약을 세우시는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이렇게 우리의 선조들에게 베푸셨다. 이 사실을 모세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앞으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시면요. 바로 그 배경을 지금 쭉 설명해 주고 있는 부분이 이제 십 장 앞부분입니다. 일 절 한번 가서 보시죠. 그때에, 그때가 언제입니까? 범죄한 이스라엘, 언약을 파기해버리는 큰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모세가 간절하게 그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던 때죠. 십, 구 장, 신명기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 모세가 기도하는 그 내용을 소개해 줬습니다. 그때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죠. 자, 여기 표현 중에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부분이 어디냐? 일 절에 처음과 같은 두 돌판. 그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고 처음 이렇게 그 십계명을 새겨 주었던 그 돌판, 이렇게 이야기하죠. 또 보세요. 삼 절입니다. 삼 절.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올랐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두 개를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여기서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모세에게 주셨다. 이렇게 소개해 줍니다. 또 십 절 한번 가서 보면요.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표현해줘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 앞부분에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것은 상황적으로는 처음 그들에게 거룩한 법전을 받는 그 모습을 다시 회상시키지만, 어, 그 내용들을 우리가 좀 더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면 무엇입니까? 전에 전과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되는 거죠. 범죄하고 나고 범죄 사건을 하나님 앞에 범함으로 그 언약을 파기했지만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다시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 백성들에게 처음과 같은 그러한 방식으로 그 백성들을 다시 용납하시고 그들과 언약을 다시 세우시는 그러한 모습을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안 그렇잖아요. 그죠? 네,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한번 어, 그 사람이 내게 아주 아주 큰 나쁜 일을 한번 행하고 나면 그 없었던 일로 돌릴 수가 없어요. 그것은 한번 우리 마음에 한번 딱 새겨져 버리면 괜찮다 말은 해도 우리 마음에 괜찮은 게 남는 게 아니고 그 받은 상처나 그거에 대한 어떤 안타까움이나 그거에 대한 그런 마음들은 우리 마음속에 늘 남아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 더 또 비슷한 일을 하게 되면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너 처음에 그랬더니 또 그럴 줄 알았어. 그러면서 사람의 관계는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깨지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너 그럴 줄 알고 내가 참았는데 이제 안 되겠다. 그만두자. 이렇게 사람의 관계는 깨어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표현 속에 처음과 같은, 처음과 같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마치 그 일이 없었던 양 하나님은 그 백성을 품으시고 긍휼히 여기신다 함을 이렇게 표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러한 분이심을 모세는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모세는 다시 그 두 돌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고 그 돌판을 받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음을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말씀하셨다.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다시 그들에게 되뇌이면서 자, 내가 이렇게 약속하니 너희가 이 약속의 말을 믿고 자, 앞으로 다시 진행해라. 다시 일어서라. 다시 나아가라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여전히 그 백성들에게 주고 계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또 어떤 일들을 행하셨느냐, 모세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자, 본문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여기 보면 가로가 쳐져 있죠. 가로가 쳐져 있습니다. 모세가 삽입을 한 그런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하니까 어, 아론이 그런 이스라엘의 범죄 사건 앞에 있을 때 앞장섰죠. 모세가 산 위에 있을 때 내려오지 않자 아론에게 종용합니다. 아론에게 나와가지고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라 그러면서 요구하고 그 요구를 못내 결국 따라주게 되면서 아론이 그 일들을 결국 행하는 일에 큰 범죄를 저지르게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아론을 그 죄를 따라 갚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계속 행하게 하셨고 그의 아들이었던 장자 엘르아살을, 그 엘르아살을 장자가 아니고 엘르아살을 통해서 역시 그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팔 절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해서 그 레위 지파로 하여금 언약궤를 매게 하고 그 언약궤를 또 꾸리게 하고 그 언약궤를 재배치하게 하고 하는 그러한 일들을 그 레위 지파 사람들을 구별해서 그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도록 하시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베풀어서 바로 모압 평지에 있는 그때까지 계속적으로 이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지파가 그런 수고를 하는 일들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하는 길들을 이렇게 감당해 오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여전히 베푸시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긍휼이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그러한 내용을 이 모세는 이것을 좀 더 덧붙여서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하기 때문에 이제 모세는 이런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여전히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시는 하는 겁니다. 십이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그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십이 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요구하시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순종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 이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표현되어 있는 게 뭐 있어요? 경외해라. 십이 절에 경외해라. 그리고 순종하라. 사랑해라. 섬겨라. 그리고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사람의 외적인 행동을 규정하는 정도, 이런 정도에 머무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을 행하려 하면 뭐가 요구됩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분명히 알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에 대한 그런 깨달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게 뭡니까? 내면적인 거죠. 내면적인 것. 그리고 그 내면적인 것과 더불어서 그들의 외적인 행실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야 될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겉은 이렇게, 겉은 이렇게 말하면서 속은 딴 마음 품고 있는 거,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닙니다. 겉과 속이 같은 거죠. 표리가 부동하고 표리가 일체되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적인 그의 마음가짐과 내적인 그의 모습, 그리고 외적인 그의 행실이 일치됨으로 하나님을 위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의 종교나 이방의 신들은 사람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품고 있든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죠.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죠? 외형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보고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과 그 관계가 갈기갈기 찢어지고 그 관계가 멀어지게 되면 겉과 속이 따로 놀아도 이제 어쩔 수 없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 한국의 정치 상황이 그렇지 않습니까? 다들 다 책임, 자기 책임 아니다고 이렇게 하고 서로 관계라고 하는 게 그저 정치 관계로 묶여 있어서 거기에 진실도 없고 그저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신용의 그냥 그런 거에 의해서 그게 법적으로 그것이 범죄행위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판가름을 내는 그런 형편에 처해져 있을 만큼 사람의 관계라는 게 그야말로 뭔가 정말 자신들을 세워준 어떤 국민의 뜻이라든지 하나님께 권세를 부여받아서 이렇게 자신들의 권위를 대리적으로 순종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다 이제 문제에 부딪히니까 다 책임 떠넘기고 다 거짓을 말하고 이런 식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의 위기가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면적인 그 하나님을 향한 그 헌신과 그분의 사랑을 배제한 채 그저 겉으로 행동하는 것만 이렇게 뭔가 해보려고 하면 반드시 그게 외식으로 나타나고 위선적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마음으로부터 사랑하고 그분에 대한 그 사랑을 깨닫는 사람은 즐겨 순종하게 돼요. 억지로 순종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즐겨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통해서 지금 이 새로운 광야 세대를 향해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그 요구의 핵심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겉으로 우상 만들지 말고 겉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잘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는 정도 이렇게 신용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그의 마음의 일치와 그의 행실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것이 동기가 돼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하에 보게 되면 나그네와 같은 그러한 이웃들과 가난한 사람들을 향해서도 그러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다. 이렇게 쭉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뭐냐? 하나님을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결국 뭐다? 너희의 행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십삼 절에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 이렇게 표현하죠. 누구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요? 이스라엘의 행복. 그 백성들에게 진정한 행복을 하나님 주시려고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두고 뭐라고 표현했어요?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아라. 마음의 할례. 그들은 태어나면서 남자의 경우 팔 일이 되면 할례를 받는 것으로 언약 백성의 자신이 표시를 몸에 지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몸으로 하는 할례 그것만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이 말은 그의 마음과 그의 인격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은혜를 받아서 거룩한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그러한 것을 이렇게 삶을 통해 잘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자세, 그걸 두고 마음의 할례를 받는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 어떤 분으로 소개하시나요? 모세가 소개하기를 십사 절 보니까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의 주재가 되시는 그분이시지만 자, 그분이 어떻게 하셨다고 말하느냐. 십오 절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많고 많은 모든 이 세계에 하나님이 주재가 되시지만 그 중에서 하나님이 참 수요도 적고 참 연약한 백성인 너희를 그 세상의 많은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 특별하게 자신의 소유로 삼아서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그 모든 그 고대 근동사회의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백성이 하나님 되시기로 기뻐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 가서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너의 찬송이시다. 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결국 우리가 이러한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음을 인정해 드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의 모습이 된다 하는 거죠. 이러한 내용들을 그들에게 말하면서 그들이 언약 백성으로 그들이 살아가야 됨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세요. 우리가 범죄하면 그 범죄 때문에 너 그렇게 했지 새겨놓고 그것 계속 앙심처럼 품고 계신 분이 아니고 동에서 서로 우리의 죄가를 멀리 옮기시고 없는 것처럼 여겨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변함없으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어떻게 될까요? 처음 마음, 처음 구원에 대한 감격, 처음 사랑, 그것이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오히려 우리는 흐르는 시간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완전한 사랑을 주시죠. 그러나 우리는 처음부터 완전한 사랑을 어떻게 줍니까? 우리 인생들이 처음에 그 순수한 사랑에서 더 깊어지고 더 발전되고 하면서 가야 되는데, 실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그 순수함도 잊어버리고 더해지는 사랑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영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얼마나 하나님을 대우하고 있는지 우리는 부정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순수하고 뜨거운 사랑, 더해지는 사랑, 깊어지는 사랑, 우리 남은 생애 속에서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이 하루를 또 주와 더불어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봉사하고 섬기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역자들과 재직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신학대학원의 채플 설교를 감당하게 되는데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아버지 은혜 안에서 이렇게 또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말씀 속에 여전히 그 말씀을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이 늘 여상하게 변함없이 신실하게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천지의 주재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의 찬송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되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또 뜻을 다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실들이 일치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잊어버립니다. 늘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아가기 쉬운 저희들임을 아시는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와 동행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일깨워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 용납하시고 이 시간도 예비하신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